배경 지식을 활용하면 책을 더 쉽게 읽을 수 있어요. 배경 지식이란 내가 이미 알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을 뜻해요. 새로운 정보를 배울 때 기존 지식과 연결하면 더 빨리 이해하고 오래 기억할 수 있죠. 배경 지식을 어떻게 활용하며 읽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째, 책을 읽기 전에 자신이 아는 걸 떠올려 봅니다. 책을 읽기 전에 이 주제에 대해 내가 무엇을 알고 있지? 점검해 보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점검하면 될까요? 우선 이 주제에 대해 배운 적이 있나 떠올려 봅니다. 또 비슷한 내용을 다른 책을 읽은 적은 없는지 확인해 보고요. 내가 이미 알고 있는 정보를 정리해서 이 책의 어떤 내용과 연결할 수 있는지 떠올려 봅니다. 뭐 예를 들어 우주과학 책을 읽게 됐다면 학교에서 배웠던 태양계를 떠올리거나 항성이나 행성에 관한 지식을 떠올려서 책의 내용을 좀 더 쉽게 이해하게 하는 거죠. 둘째, 자신의 경험과 연결해 봅니다. 책의 내용을 내 경험과 연결하면 이해가 더 쉬워지고 기억을 오래 할 수 있거든요. 즉, 책의 내용과 관련된 내 경험이 있었는지, 내 주변에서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었는지 생각해 보거나 뉴스나 인터넷에서 본 내용과 비교해 보는 거죠. 셋째, 다양한 자료를 활용해 봅니다. 어려운 주제를 다룬 책을 읽을 때는 영상이나 다큐멘터리, 뉴스 기사 등을 활용하면 이해가 더 쉬워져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내가 읽는 책의 제목이나 내용을 훑어보고 관련 영상을 찾아보는 거예요. 또 기사나 뉴스를 읽어서 배경 지식을 쌓는 거죠. 너무 어렵다 하면 만화책이나 입문서를 먼저 읽어보고 책을 읽어도 좋아요. 예를 들어 한국사나 세계사 책을 읽는다면 드라마, 영화, 다큐멘터리를 먼저 보면 책의 내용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뭐 올리버 트위스트를 읽는다고 하면 올리버 트위스트가 있었던 시대의 영화를 함께 보는 것도 좋겠죠. 넷째, 배경 지식은 고정된 게 아니라 계속 업데이트해야 하는 거예요. 새로운 정보를 접하면서 기존 지식을 수정하거나 확장하는 거예요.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선 내가 알고 있던 지식이 틀릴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해야겠죠. 또 내가 기존에 알고 있던 지식이 맞는지 아니면 이 책에 있는 정보가 맞는지를 비판적인 관점에서 점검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정보가 맞는지를 다시 업데이트하는 거죠. 예를 들면 요즘에는 과학기술이 너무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이전의 내용과 현실의 내용이 바뀌었을 수도 있고요. 역사적 맥락에서도 내용들이 조금씩 수정된 것들이 있어요. 그러한 것들은 어떻게 해요? 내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서 내 정보를 수정해야죠. 그러면서 기존의 생각들도 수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진리에 접근하고 진실에 접근하는 거죠. 우리가 배경 지식을 활용해서 책을 읽는다는 것은 그 책에 대한 흥미도도 높이고 그 책을 즐겁게 읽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이지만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확장하는 것 외에 잘못 알고 있었던 것들을 교정해 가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배경 지식을 활용하며 읽는 건 책을 읽는 방법 중에 정말 중요한 방법이기도 해요. 자, 그럼 어떻게 배경 지식을 활용해서 책을 읽는지 정리해 볼까요? 배경 지식을 활용해서 책을 읽는다는 건 책을 읽기 전에 내가 아는 것을 떠올려 보는 것, 또 책의 내용을 내 경험과 연결해서 생각해 보는 것, 또 관련 영상, 뉴스, 만화책 등 다양한 자료 등을 활용해서 내가 기존에 봤던 것들과 비교해 보는 방법도 있고, 내가 이미지화가 잘 되지 않는다면 이러한 배경 지식을 읽으면서 병행해서 볼 수도 있는 방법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내가 알고 있었던 배경 지식이 잘못됐다면 유연하게 수정하고 확장하면서 책을 읽는 걸 말합니다. 이렇게 책을 읽으면 책의 내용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새로운 정보를 더 깊이 배울 수 있고 배운 내용도 오래 기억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러면 오늘부터 배경 지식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책을 읽어볼까요?